바넘 효과라고 하는 거. 바넘 효과. 고유명사입니다. 그러니까 이 대문자인 거죠. 그렇죠? 음. 그거는 phenomenon이에요. 현상입니다. 어떤 현상이냐면 이런 현상이에요. 이거를 이제 우리 관계부사라고 하잖아요. 관계부사는 해석을 하지 않는 겁니다. 해석을 하는 게 아니에요. 해석이 될 수도 없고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해석이 안 되는 걸 가지고 물어볼 때 우리는 정말 짜증이 나요. where이냐 which냐 이런 걸 물어볼 때요. 그래서 요거는 해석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구조로 접근하는 거예요. 이 노란색 괄호 안에 있는 문장이 완전하면 where 쓰고 불완전하면 which 쓰면 되는 거예요. where이 왔다는 거는 완전하고 which가 안 된다는 걸 의미하겠죠. 그렇죠? 다음에 선생님이 이런 걸 쓰지 않더라도 여러분들 머릿속에 이런 회로가 확확 지나가야 돼요. 오케이. 누군가가 읽거나 들어요. 삼형식이라고 보겠습니다. 어떤 것을 완전하죠? 목적어 딱 나왔잖아요. thing으로 끝나는 거는 형용사가 뒤에서 수식을 해주잖아요. 그래서 very general 이렇게 수식을 합니다. 아주 일반적인 걸 들어요. 즉 보편적인 걸 듣는 거예요. 특수한 거 말고. 그런데 믿, 믿어요. 일 번, 너 이 번. that절을 믿어요. 그것이, 그 일반적인 것이 applies to, 적용된다. 적용되다. 자타동사 다 쓰입니다. 누구에게? 그 사람들에게, 자기 자신에게 정도로 해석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믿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아까 얘기했던 거죠. 음. 그거를 바넘 효과라고 한다. 이러한 진술은요, 이러한 말들은요, appear 뒤에 to부정사가 오면 이거 이형식입니다. 자, 봐봐요, 여러분. appear가 여러분들 일형식일 때 나타나다죠. 뒤에 아무것도 없을 때. 이형식일 때 뭐뭐처럼 보이다예요.
그리고 뒤엔 to부정사가 오죠. 그렇죠? 근데 선생님은 이거 묶어버릴 거예요. 이렇게. to부정사까지 아예. Being, be, personal. 아주 개인적인 것처럼 <clears throat> 보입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On the surface. 표면적으로는 이라는 어, 부사잖아요. 전명구니까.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이 말이에요. 즉, 얘기 들어서 오, 맞아. 이 내 얘기인 것 같아. 개인적인 거죠. 겉으로 보기에는 와, 이거 딱 들어맞네? 이렇게 생각한다고요. But 그러나 <clears throat> 사실 그러한 진술들은 state, these statements, 요 부분 요게 they입니다. Are true for many 뒤에는 people이 생략돼 있다 보시면 됩니다. 어, of나 for가 와요. 이렇게. 그러면 뭐냐면 어디에도 적용되다 정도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적용돼요. 사실. 어? 개인적인 거. 나한테만 적용되는 듯하게 느낀단 말이에요. 읽었을 때. 맞아. 나 그러는 경향이 있어. 또 유치한 게 약간 혈액형 이런 거 있잖아요. 혈액형별. 그죠? 선생님이 A형이거든요. 보면 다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이거 맞는 거야 진짜. 와, 혈액형별 이런 게 있나 보다. 성격이 나눠져 있나 보다. 막 이렇게. 혈액형이 어떻게 돼요?
O형.
O형이요? A형인 줄 알았어요. 주변에도 그렇게 얘기하죠. 어, 그래요. 선생님은 A형 같아요? <laughs> 혈액형이 어떻게 돼요? B형이요? 다 두 분 다 A형인 줄 알았는데. <laughs> 어, B형과 O형. 오케이. <clears throat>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봐봐요. 누구에게나 다 들어맞는 건데, 어, 뭔가 개인적인 내 얘기를 하는 것 같아. 뭔가, 어, 어, 뭔가 이게 그거밖에 없구나. 어, 개인적인 게밖에 없구나. 그치? 다 일반적인 건데 진짜 나는 개인적으로 내, 내 얘기인 것처럼 느껴. 이런 걸 그냥 바넘 효과라 그런다. 됐죠? 음. 설명 끝났죠? 완전 다 이해됐죠? 나머지는 이제 사족입니다. 자, 볼게요. Human Psychology, 인간 심리는요.
사람의 심리는요, allow 할 때 바로 해석하지 말죠. 오형식이면 어떻게 해석한다? 만들다. 됐죠? 오케이, 좋아요. 오형식인 건 어떻게 하느냐? 뒤에 목적어하고 to부정사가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목적어하고 to부정사가 주어 서술어다. 우리가 원한다가 되면 오형식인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원하도록 만들어요. 이렇게 보면 되죠. 그러니까 인간의 심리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원하도록 만들어. 뭐라도, 뭐라, 뭘 원해요? 믿기를 원하는 거예요. 믿고 싶도록 만드는 거예요. 됐나요? 오케이. to부정사가 나와 있는 게 요 동사니까 위에 V를 여기다 표시할게요. Things, 어떤 것을 믿고 싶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가 뭐 할 수 있는 거예요? Can identify with. 어, 목적어가 없다. 옆에 단어가 있겠지만 그래도 한 번 더 정리하면 이렇게 나오면 명사와 동일시하다예요. 동일시하다. 우리가 동일시할 수 있는 거, 즉 맞다고 할 수 있는 거. 어떤 수준으로, 어떤 정도로, 개인적인 수준으로, 개인적인 차원에서 어, 나하고 맞는 것 같아. 동일시할 수 있어. 그런 것을 믿고 싶어하는, 믿고 싶게 만듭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어. 인간의 심리가. 그 다음은 조금 닫아요. 오케이. 그리고 어, 좀 피곤하겠다. 자, 여기가 일 번이에요. believe가. seek이 이 번이 되겠죠. 추구하고 싶게 만들어요. 됐죠? 뭐를요? 찾고 싶게 만들어. 정보를요. 그 정보 속에서 뭐 한다는 겁니까? 이렇게 되겠죠. 됐나요? 오케이, 좋아요. 그 정보가 반드시 존재하지 않아요. 뭔가 존재하지 않아. 나하고 맞는 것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그럴 때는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필링, 채운다는 거예요. 분사구문입니다.
Fill in, 채우다. 빈칸을 채운다. 맞지 않는 부분이 있으면, 반드시 존재하지 않는 부분이 있으면, 존재하지 않는 부분이 있으면 채운다는 거예요. 뭐로요? 우리의 상상력으로. 어느 부분을? 그 빈 부분을, 나머지 부분을 채운다. 혈액형별 봤는데 일 번 성격이 이래. 오, 맞아. 이 번 행동이 이래. 오, 맞아. 어, 너 친구와의 관계가 이래. 오, 맞아. 그지? 근데 그 다음은 없어. 그 다음은 내가 그냥 알아 채워 넣는 거야. 이해되죠? 그냥 정보를 찾으려, 찾기를 이제 원하잖아요. 그럼 그거를 빈칸을 그냥 채우는 거야. 뭐로? 내 상상력으로 이제. 이제 믿어버리는 거죠. 어, 내 얘기야. 이렇게 하면서. 사실 이게 전부 다 누구에게나 다 맞는 이야기인데. 전달 가능할까요? 오케이, 좋았어요. 자, 이때 this라고 하는 거는 바로 앞문장 전체입니다. 자, 그 앞문장에 나온 큰, 큰 거 두 가지가 있어요. 누구에게나 다 적용되는 건데 굉장히 개인적으로 받아들이고 누락된 부분이나 존재하지 않는 부분은 상상력으로 그냥 채워 넣어버려요. 내가 찾고 싶어하는 그 정보를 우리가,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 이런 것들이 바로 어떤 원리입니다. 어떤 원리냐면 horoscopes 하면은 이게 별자리 운세 같은 거죠. 별자리 운세가 의존하는 원리 방식입니다. 뭐 하면서? 주면서. 제공해 주면서. 데이터를 제공해 주면서. 그 데이터는 어떻게 보이는 데이터일까요? 저거를 조금 굵게 할게요. 어떻게 보이는 데이터일까요? 굉장히 개인적인 것처럼 보이는 데이터요. 됐나요? 개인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보이지만 아마도 make sense 이치에 맞아요. make sense는 묶어서 하나의 타동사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치에 맞아요. 맞아 떨어져요. 아, 음, 얘하고 얘하고 병렬입니다. 아시겠죠? 병렬은 요 두 개니까 요거 연결을 해주세요. 이렇게. 좋아요. 일 번, 이 번 표시를 할게요.
이치에 맞아요? 맞아 떨어져요? 누구에게? 셀 수 없이 많은 사람들에게. 그런 데이터를 제공해주면서 제공해주는 바로 별자리 운세가 의존하는 원리입니다. 별자리 운세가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괜찮나요? 좋습니다. 예시네요. 그렇죠? 자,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 그 별자리 운세를 읽는 사람들 뭐해요? 믿기를 원해요. 그 정보를. 선생님이 별자리 운세 찾았는데 이번 달은 어 이번 달은 어 뭐 요런 게 나오는 거예요. 어, 돈복이 있다. 믿을 수밖에 없잖아, 그지? 어. 그러나 어, 가까운 데서 지출이 생길 수 있으니 주변을 조심해라. 뭐 이런 거 나오면은 그냥 괜히, 그죠? 신경 쓰이는 거죠, 그죠? So badly, badly라고 하는 거는 나쁘게 하는 뜻도 있지만 몹시, very의 뜻입니다. So badly, 아주 매우, 아주 몹시 그 정보를 믿고 싶어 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search for, 찾습니다. 의미를요. 그들의 삶에서. 그렇죠. 그들의 삶에서 의미를 찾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 이때 이 that은 관계 대명사입니다. 선행사는 그 의미예요. 어, I'm sorry. 미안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ives입니다. 왜냐? 여 뒤에 make s가 안 붙었죠, 그죠? 이때 it이 의미예요. 요걸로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 의미를 참으로 만들어주는 어, 그들의 삶에서 의미를 찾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됐나요? 좋아요. 오형식이죠. 요 보어 자리에 요거 형용사가 와야 됩니다. 넘어갈게요. 음. 사실 이렇게 나와 있는 것들은 전부 다 누구에게 다 맞는 말이잖아요. 그죠? 근데 봤는데 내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버린다는 거예요. 그죠? 그것을 지금 내가 살아가면서 삶에서 찾는 거예요. 맞네. 그때 별자리 운세가 하면서 막. 그죠? 어때요? 일반적이죠? 일반 보편적이에요. 즉 그 말이 뭐예요? 대부분 사람들에게 맞아. 대부분에게 적용돼. But 그러나 개인적인 수준으로 받아들여. 됐죠? 음, 그래, 이렇게 하면 되겠다. 별자리 운세. 끝! 요 정도로 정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상상해보세요. 네 자신이 어디에 있다고? 파티에 있다고. 어, 어두워요. 명암이죠. 비인칭 주어예요. 아무 의미 없다. 어둡습니다. 날이 어두워요. 그리고 한 그룹의 너희 친구가, 한 무리의 친구가 ask, 부탁해요. 너에게 요구합니다. 뭐 해달라고요? 찍어달라고요. 사진을요. 오형식이죠? 투부정사. 사진을 찍어달라고. 자기 자신의 사진을 찍어달라고. 너는 그래 움켜쥐어요. 카메라를. 너의 카메라를 쥐고서 포인트 조준을 한다는 거죠. 그죠? 어, 맞추고 그 다음 슛. 아이고 뭐 굳이 이런 거를 일 번, 이 번, 사 번 셔터를 눌러요. 사진을 찍어. 네 친구들 사진을 찍습니다. 됐나요? 좋아요. <clears throat> 카메라는 자동적으로 turns on 켜요. 뭐를요? 플래시를 왜 켜죠? 아까 전에 뭐 했다고 했어요? 어둡다고 했잖아요. 이유가 뭐예요? 어둡다고 했으니까 그거 나오겠죠. Not enough light. 충분한 빛이 없기 때문에 뭐한 이용 가능한, 뭐 하기에 이용 가능한, 만들어내기에 정확한 노출을, 카메라 노출을, 렌즈 노출을 만들어내기에 필요로 하는 충분한 양의 빛이 없기 때문에 이때 as는 이렇게 보면 되겠죠? 플래시가 자동으로 켜지잖아요. 자, 그 결과 바로 뭐냐? 이, 음, 어? 어, that이 생략됐군요. 보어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 생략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 자, 보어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 그 결과는 that 이하입니다. Half of your friends, 절반의 네 친구들이 appear, 나타납니다. 사진 속에서 뭐인 채로 두, 두 개의 밝은 빨간색 원이 있어요. 뭐 대신에? 그들의 눈 대신에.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이거? 밤에 사진 찍으면 눈 빨갛게 나오는 거 혹시 아시나요?
알아요? 진짜요? 너무 옛날 사진인가? <laughs> 그래서 아이폰은 안 그런가? 사진을 잘 안 찍으시죠? 아, 찍으시나? 어쨌든 어떤 느낌인지 알죠, 이거? 오케이, 좋아요. 좋습니다. 넘어갈게요. 선생님은 어릴 때 이런 거 되게 많이 봤어요. 어, 뭐 때문인지도 모르고. 그리고 현상에 봐야 알잖아, 쌤은 또, 그죠? 어. 네, 필름 카메라 있으니까. 자, 보도록 할게요. 이게 바로 무슨 현상이냐면, 이거는, 이거는 아주 흔한, 어, 문제인데요. 뭐라고 불리는 거냐면, 이렇게 불리는 겁니다. Red eye effect, 적목 현상이라고 불리는 거예요. 적목 현상. 그러니까 빨간 눈 현상이죠. 그죠? 어, pink eye effect라고도 불러요. 자, 그것은, 그 적목 현상은 발생되는 거예요. 왜 발생되는 거냐면, 빛이요. 어디에서 나오는 빛이에요? 플래시에서 나오는 빛이. Penetrate, 통과하는 거예요. 통과해서요. 눈을요. 뭘 통해서? 동공을 통해서 눈을 통과하기 때문에 그래요. 빛이 퓨 지나가죠. 그죠? 에, 여기서 이렇게 슬래시 한 개 하고, 그런 다음에 그대로 아직 뾰족가루 닫지 않고 수동이라 봐주시면 되죠. 비동사 대신에 get을 쓴 거예요. 반사되어져요. 어디에요? 카메라예요. 어디로부터요? The back of the eye. 눈의 뒤쪽이니까는 눈의 안쪽이죠. 눈 안쪽으로부터 카메라에 반사되어져요. 그 눈 쪽에는 뭐가 있는데요? 많은 양의 피가 뭐가 되어 있어요? Present. 존재하는 거죠. 아, 오케이 하고 닫으시면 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밤 되면 어둡죠. 그러면 더 잘 보기 위해서 동공이 어떻게 돼요? 확장되죠. 동공이 확장된다는 것은 그 길로 피가 더 많이 모인다는 거예요. 이해되죠? 그러면은 더 많이 피가 모이는데 사진을 탁 찍을 때 빛이 이 동공 안에 있는 그 피가 많이 모여있으니까 혈관을 찍는 거예요. 이해되죠? 그래서 빨갛게 보인다는 거예요. 이게 적목 현상입니다. 이해되죠? 음. 오케이? 이 혈관을 찍은 거야. 그래서 오케이. 넘어갈까요? 좋아요. 바로 이 피가 이유입니다. 뭐 하는 이유? 이런 거 왜 이렇게 해석하는 거 아닙니다. 눈이 빨갛게 보이는 이유입니다. 어디에서? 사진에서. 이러한 효과는 더 잘 두드러집니다. 주목할 만합니다. 언제요? 뭐 할 때? there는 해석하는 거 아니죠. 그죠? 어, 충분한 빛이 없을 때, 그러니까 어두울 때. 왜? 어두워야지 동공이 확장될 테니까. 더 잘 보려고. 그렇죠? 음. 그런 환경 속에서. 음. 오케이? 됐나요? 오케이. 자, this is because를 우리 어떻게 해석한다고요? 왜냐하면 이라고 해석하면 돼요. 오케이. Dilates가 바로 뭐죠? 확장된다는 거죠. 그죠? 언제요? 밤에요. 어두울 때. 왜 확장된다고 했죠? 더 잘 보려고. 그렇게 해서 어떻게 만드냐면 왠지 to부정사 나올 것 같죠? 그렇죠? 분사구문이에요. 만들어주면서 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더 많은 빛이 위에다 표시해야지. 오형식. 더 많은 빛이 get inside, 안으로 들어오도록, 눈 안으로 들어오도록 만들어주면서. 그리고 일 번, 이 번 producing, 만들어내면서, 그리고 만들어냅니다 라고 해석하는 게 낫겠네요. 그리고 만들어냅니다. 더 큰 적목 현상을 만들어냅니다. 됐나요? 오케이, 좋아요. 쉽죠? 끝났죠? 오케이. 음. 이 부분도 괜찮죠? 내용이 항상 이랬으면 좋겠다. 그죠? 개념 설명, 설명문, 그죠? 엄청 좋잖아. 즉, 사진 촬영 시, 여기서 촬영 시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요? 플래시가 있어야 되겠죠. 동공 뒷부분에 있는 그 피를 반사시키겠죠. 그죠? 응?
즉 어두울수록 적목 현상이 더 심해지겠죠. 끝.